평당 1억 원이 넘는 이른바 부자 아파트들 사이에서 아예 단지 이름을 딴 결혼정보회사가 잇따라 등장하고 있습니다. 서울 송파구 가락동 대단지 아파트 헬리오시티 상가에는 지난 6월 단지명과 비슷한 간판을 단 결혼정보회사가 문을 열었습니다. 대표는 30년 넘게 송파에서 공인중개사로 일해온 지역 토박이이자 헬리오시티 입주민입니다. 온라인 광고도 거의 하지 않았지만 개업 3개월 만에 회원이 200명이며 이 가운데 3분의 2가 헬리오시티 입주민이고 나머지는 인근 고가단지 거주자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헬리오시티는 9,510가구 규모의 매머드 단지로 전용 84제곱미터가 30억 원대에 거래되는 대표적인 고가 아파트입니다. 서초구 반포동 래미안 원베일리 역시 평당 2억 원대를 형성한 초고가 단지인데 이곳에서도 입주민 모임으로 시작한 원결회가 커지면서 현재는 원베일리 노빌리티라는 공식 결혼정보회사로 법인화됐습니다. 처음에는 입주민만 받던 이 모임은 이제 서초 강남 일대 일부 외부 신청자까지 심사를 거쳐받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온라인 반응은 엇갈립니다. 같은 단지에 살면 신원과 자산 수준이 어느 정도 검증된 것이라 효율적이다라는 옹호가 있는 반면 아파트값이 곧 신분증이 되는 시대라는 등 비판도 적지 않습니다. 고가 주거지를 향한 결혼정보회사의 등장이 부동산 격차가 결혼시장으로 번지는 상징적 장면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